곳은 자, 옆에는 비닐 멀칭을 해서 심으면 되고, 여기는 그냥 근삽 뿌리로 심으면 됩니다. 이렇게 이제 목질화가 제법 돼가고 있는 것도 있는데요. 자, 이렇게 제법 큰 것도 있고, 아직도 이렇게 풀 속에 있는 것도 있습니다. 이곳이 근삽 해서 풀을 다 뽑고 또 약을 좀 친 곳이고요. 여기는 묘목 심기 한 곳입니다. 자, 이렇게 여러분 확연히 비교가 되죠. 근삽, 묘목, 근삽, 묘목입니다.